음, 안녕하세요. 내신의 후리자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음, 나와 시누이. 언니, 엄마가 이번에 명절엔 모이지 말래요. 그냥 돈만 보내라고 하네요. 네? 어머님이요? 왜 그러시는 거죠? 왜 그렇겠어요? 오빠가 오면 엄마가 속상하니까 그렇지. 네, 아가씨. 언니 정말 몰라 그래요? 우리 오빠 결혼하고 나서 인생 완전 꼬인 거. 그게 누구 탓이겠어요? 다 언니 탓 아니에요. 네? 저랑 결혼하고 인생이 꼬였다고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여자가 잘 걸어와야 한다는 말. 나는 솔직히 그거 여자 폄하하는 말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역시 옛 어른들 말 틀린 거 하나도 없다니까요. 아니, 아가씨. 엄마가 명절에 오지 말라고 하는 거 보면 모르겠어요? 언니 결혼하고 두 번째 만난 명절이에요. 그런데 오지 말라고 하는 건 그만큼 엄마가 실망을 했다라는 거잖아요. 어떻게 오빠가 직장을 잃은 게 제 탓인가요? 그리고 오빠는 원래 결혼 전부터 이직을 하고 싶어 했었어요. 그런데 그게 제 탓이라고요? 저랑 결혼해서 인생이 꼬인 거라고요? 네, 맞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엄마가 그러는데 절대로 언니네 가게에서 일 시키지 말래요. 네. 언니네 엄마 아빠 가게 한다면서요. 혹시 오빠 지금 일 관두고 다시 못 구하는 거 그 가게에서 일하고 싶어 그런 거 아니냐고. 만약 그렇다고 하면 엄마, 오빠 얼굴 다시는 안 본다고 했어요. 그럴 일 없어요. 아니 왜 그 사람이 저희 부모님 가게에서 일을 합니까? 그리고 말을 한다고 하면 그 사람 뜻이지 제 뜻은 아닙니다. 그럴 수도 있잖아요. 걱정돼서 하는 말이에요. 할 일 없으면. 엄마는 죽어도 오빠가 처가에 손 벌리는 거 싫다고 했으니까 언니 알아서 해요. 아무튼 오빠는 결혼하고 나서 인생 망쳐버린 것 같아요. 나도 얼른 결혼하고 싶었는데 오빠 보면서 결혼 생각 싹 사라졌어요. 아가씨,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합니까? 그리고 저희 부부 일이고 저희가 알아서 하는 건데 이리 해라 저리 해라 라고 말하는 건 아가씨라 해도 어머니라 해도 저는 용납이 되질 않네요. 이럴 줄 알았다니까. 언니가 이렇게 하니까 엄마가 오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적어도 엄마 앞에서 입 다물고 있어야 하는데 언니가 이렇게 대들 거 엄마도 알고 있으니까 암튼 오지 말아요. 돈만 보내요. 좀 쫌스럽게 몇십만 원 고르지 말고 한 동백 정도 보내요. 알았어요.
남편은 방황을 좀 하고 있었습니다. 커오면서 그리고 결혼하기 전까지 한 번도 일탈이라는 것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결혼하고 나서 제게 한스러움을 토해내더라고요. 그동안 시어머니 시누이의 강압에 못 이겨 자기 인생을 살지 못했었다고. 이제라도 자기에게 시간을 주면 자기 인생을 조금만 살아봐도 되겠냐고. 결혼 전부터 이직을 꿈꿨었고 자신이 다니고 있는 직장이 몸에 맞지 않아 고생을 좀 했었더랬습니다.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저는 남편의 뜻을 따라 주었고요. 그런 남편의 일탈이 시어머니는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명절에도 오지 말고 얼굴을 비추지 말라 하시더군요. 시누이를 통해 전해 들었습니다. 그렇게 제 탓을 하신다고 하네요. 결혼하고 인생에 꼬여버렸다고. 억울하긴 하지만 그래도 제 남편이고 주변에서 뭐라 한들 우리 부부 일이니 그냥 삼켜버렸습니다. 그리고 시누이의 말대로 남편은 결국 저희 부모님 가게에서 일을 하게 되었고요. 그 사람이 원하더라고요. 몸으로 일을 하고 싶다고. 더 이상 머리 쓰고 싶지 않다고. 부모님 가게 먹고 사는데 지장 없이 벌리는 곳이니 나중에 그곳 받아 남편이 운영해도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일단은 시가 기회도 들어가게 되었고 결국 시어머니는 저희 부부에게 절연을 선언하셨고요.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다. 일 년 뒤 나와 시어머니. 이번 명절엔 오는 거냐? 네, 명절에요? 어, 그래. 이젠 좀 와야 하지 않겠어? 어머니, 저희랑 연락 안 하겠다 하셨잖아요. 어, 아는데. 그래도 이젠 연락하려고. 우리 아들 이제는 내가 용서하려고 한다. 용서를 한다고요? 왜 갑자기 그 일을 용서하시나요? 그럼 엄마가 돼서 아들을 계속 보지 말라는 말이냐? 그도도 그렇다. 내가 아무리 화가 나서 절연을 선언했다 하더라도 며느리 네가 좀 나서서 중재를 하려고 애를 썼어야지. 어떻게 너는 일 년이란 시간 동안 잠자고 있을 수가 있니? 어머니, 이번에도 제 탓인가요? 뭐라고? 뭘 네 탓이야? 며느리 둘이 이야기하는 거지. 그래, 우리 아들은 지금 일 잘하고 있다며. 사돈 가게에서. 너도 들었다. 너도 일한다며. 네, 그런데요. 네가 버는 돈은 어쩔 수 없이 나 지원 좀 해줘야겠다. 늙어봐라. 일 년이 아니라 하루하루가 달라. 네 시누이도 지금 나 지원해주고 있는데 걔도 돈 많은 시가야 할 거 아니냐. 언제까지 내 지원을 네 시누이한테 맡겨놓을 참인데.
아, 그 사람이 저희 부모님 가게 받아서 돈 잘 버는 것 같으니까 이제 지원해 달라고 하시는 건가요? 어, 그게 아니라 우리 아들은 지금 처가 돈 벌어다 주고 있는 거잖아. 그럼 네가 버는 돈을 시댁에 지원해 주는 것이 맞지. 나는 그걸 얘기하는 거야. 그런데 우리 아들한테 가게 넘기신다니. 어, 그러신데. 아이고, 나는 그건 몰랐는데. 어머, 그렇게 해주신다면 그래도 사돈들이 양심은 있는 분들이구나. 어머니, 암튼 지원 좀 해줘. 그리고 우리 아들이 전화를 안 받던데. 아마도 바빠서 그런 것 같아. 네가 얘기해서 엄마한테 한번 좀 오라고 해라. 네가 알아서 중재 좀 하고. 아들 직장 관둘 수도 내 탓. 우리 엄마 아빠 가게에서 일한다고 하니까 절연하신 양반이 이제 지원을 해달라고요? 우리 엄마 아빠 돈 벌어다 주는 거니 내가 버는 돈은 어머니 지원을 하라고요. 우리 엄마 아빠는 양심 있는 분이지만 어머니는 양심을 팔아먹어버린 분이시네요. 뭐, 왜 지원을 합니까? 당신께서 먼저 절연하자 해놓고 자식은 뭐 당신이 하자는 대로 꼭두각시입니까? 아들이 왜 전화를 안 받겠어요? 차단했으니 안 받는 거죠. 저는 중재할 생각 없습니다. 그리고 절연할 때 당신이 하신 말씀 그대로 저도 해드릴게요. 각자 잘 먹고 잘 살자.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진 연락하지 말자. 아직 제 눈에 흙 안 들어갔거든요. 그러니 이만 끊어도 되는 거죠. 절연 약속 저희는 쭉 이어나갈 겁니다. 아내가 화해하고 싶으면 직접 하세요. 나한테 중재 바라지 말고. 알았어요? 그 후 이야기. 부모는 절연이란 말 마음대로 해도 되는 것이고 절연하려고 했던 마음 접었으니 이제 왕래하자고 자식한테 일방적으로 통보를 하면 자식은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고, 그리고 중재. 당시에도 제 탓을 하더니 제가 가운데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고 또 제 탓을 하네요. 남편에게 말했더니 아무 반응을 하지 않더라고요. 자기는 시어머니에게 연락을 해야 하는 이유를 모르겠다고, 왜 제게 일찌감치 차단을 걸어놓지 않았냐고 오히려 뭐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바로 차단해버렸고 전화 들어오는 거 알지만 그냥 모른 체 하고 있습니다. 이래도 저래도 항상 탓을 하는 며느리 입장인데 뭐 자기들이 알아서 하겠죠. 근데 어머니 어쩌죠? 당신 아들이 당신 아는 체 안 한다고 하는데 나보다 더 난리치는데 참 상황 파악 안 되시는 분이시네요. 뭐든 다 자기 마음대로만 해석하세요, 시어머니. 어머니는 그게 제의 문제예요, 문제. <laughs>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흔한 흔하지 않은 오늘의 이야기 지금 낙비 계시네요. 우리 지안 나도 음.